우리 함께 합심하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높이 들고 기도하는 한 영혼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위대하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저 도미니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 믿지 않는 영혼들이 그곳에 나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놀라운 은혜의 집회가 되게 해달라고, 또 목회자 세미나가 되게 해달라고, 또 좋은 날씨 주셔서 모든 일들 감당할 때 어려움이 없도록 우리 다시 한번 일, 이 분 정도 강력하게 하나님 앞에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사랑을 감사합니다. 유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아버지 저 도미니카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합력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좋은 날씨도 허락하시고 좋은 여건도 허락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아버지 도미니카 땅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아버지 불쌍한 영혼들 이번 전도 집회를 통해서, 이번 선교대회를 통해서, 아버지 귀한 세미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다시 한번 생명의 부활의 역사를 경험하며 아버지 병약하여서 아버지 힘들어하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병 고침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며 나갈 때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우리 모두가 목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전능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미니카 땅, 저 산토도밍고 산티아고 지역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지 못하는 불쌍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곳에 우리 뉴저지 목사의 아버지 많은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그곳에 가서 그 영혼들을 만나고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들의 입술을 붙들어 주셔서 마땅히 들어야 할 말씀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이 두나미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나타나서 그들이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자들이 다시 일어나 하나님을 찬미하는 사도행전의 역사가 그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에 충만하여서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간구하며 갈망하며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날씨도 허락하시고 좋은 여건 허락하시고 무엇보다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분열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함께 합력하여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시고 특별히 그곳에 모이는 많은 회중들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마음문을 여시고 마음껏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곳에 힘들게 목회하는 목회자들을 위하여 목회자 세미나를 아버지 하나님 개최하오니 하나님 그곳에 있는 목회자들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엘리야에게 주셨던 그 위로와 권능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번에 도미니카 공화국 모든 선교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목사회 그리고 실버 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준비 가운데 또 모든 기도 가운데 하나 되게 하시고 그 하나됨 가운데에 동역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한번 주여 한번 부르짖고 주님 앞으로 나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성령의 허락해 주셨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알아신 것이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사 주님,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경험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나가게 하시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가게 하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목사회 가운데 실버 선교회 가운데 하나됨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 주님께서 성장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 주님을 나타내고 우리 모두 그리스도 안에 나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의 역사를 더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실버 선교회 손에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영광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으로 들고 나아가 아버지 그 도미니카 가운데에 아버지 주님을 드러내며 아버지 그 가운데 열매를 맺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가운데 능력이 일어나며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아버지의 기쁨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어지는 놀라운 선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족지 않게 하시고 연합을 주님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으로 나아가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비우며 나아가며 오직 예수의 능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워간 성령의 열매를 맺고 아버지 주님이 원하시는 예비하시는 그 아름다운 모든 열매로 아버지 복음을 전파하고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도미니카 땅에 아버지 목사회와 실버 선교회와 그 외 아버지 하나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 지체를 주님께서 이 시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경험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나갈 수 있게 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해 주신 대로 나갈 수 있게 하시며 아버지 온전히 복음을 들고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 앞에 충성하며 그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복음을 전파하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이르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그 땅 가운데 귀신이 한 길로 땅에 물러가게 하시며 아버지 병자가 치유받고 아버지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그곳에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의 목사회와 실버 선교회를 주님께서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아버지 하나 되게 하시며 우리를 온전히 비우며 나아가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의 능력으로 나아가 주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고 우리는 온전히 십자가 뒤로 가려지는 아버지 하나님 그 축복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들어 사용하시는 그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땅 가운데에 도미니카 가운데에 우리가 아버지 만지는 영혼 영혼마다 주님께서 그 심령에 주님께서 성령의 불을 지펴주시사 아버지 변화시켜 주시고 치유하시고 구원에 이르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시간에 함께 기도할 내용은 어, 이 도미니카 땅과 또 아이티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어, 빛이 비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땅에 두 민족이 살고 있는데 어, 도미니카 땅과 그 특별히 아이티 땅에는 지금 어, 많은 분열과 또 무정부 상태의 싸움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미니카인들은 또 아이티인들을 또 무시하고 폄하하는 그런 정말 안타까운 그 분열의 그런 땅입니다. 그렇지만 그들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 백성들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지게 되어서 민족과 그 어떤 종족이 어떤 구별이 아니라 모두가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고 복음 안에서 한민족이 될 수 있도록 싸움이 그치고 또 그 땅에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도미니카와 아이티의 백성들이 복음으로 하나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이번 집회가 그런 하나님의 평화의 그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그 땅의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특별히 하나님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티 땅에 하나님 그 땅의 백성들을 아버지 용서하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 땅에 하나님 회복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분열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차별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주님 분쟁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갈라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악의 영들이 역사하는 그 땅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땅의 회복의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아버지 인종과 민족에 따라 갈라지는 아버지 그 땅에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한 아버지 주님 민족이 되게 하시고 모두가 아버지 주님 하나님의 백성, 모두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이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시고 영광의 빛을 비춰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서로 아버지 주님 모든 정말 아버지 이 도미니카 아버지 주님 아이티의 모든 아버지 주님 아버지 그 백성들이 하나 되어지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주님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땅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미니카와 아이티가 하나님 서로 분열이 되어 있고 아이티 백성끼리 서로 아버지 다투고 아버지 죽이고 아버지 그렇게 미워하는 아버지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땅에 사탄의 아버지 모든 아버지 악의 영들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광의 빛이 비춰지게 하여 주셔서 그 땅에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백성들이 성령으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계획한 모든 집회가 아버지 그 땅의 백성들이 하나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춰지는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선교에 아버지 주님 참석하시는 분들과 오늘 이렇게 함께 모여서 기도로 후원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함께 하셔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영광을 꿈꾸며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것을 사모하며 나가는 이 거룩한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